아이디 알려줘 볼래?
스팀 아이디?
아니, 게임 아이디.
못 내놨어.
아니, 게임 아이디. 코드, 코드.
그게 어디서 봐?
프로필 누르면 여기 아이디 이렇게 해가지고 볼 수 있어.
No!
보냈어.
잘했어. 이건가? 어?
들어와.
취소 누른 듯? 한 번만 다시 보내줘. <laughs>
고릴라하게?
이게 약간 맞짱 떴을 때 이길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일단 이걸로 한번 해봐.
뭐야 이거? 오!
오! 예!
<laughs> 야,
<laughs>
나 이거! 이- 나랑 같이 떨어져! 같이 떨어져!
이, 오! 어, 뭐야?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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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 일어나, 멍청아! 됐다. 죽는다! 죽는다! 아니, 얘 안 일어남! 아니, 저기요!
안돼 안돼 안돼!
와! 한 번 졌다. 아, 이런 게임이구나.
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실화냐? 어, 무기를 버려?
어, 내 사탕. 어, 내 사탕. 우후! 드롭킥! 아이고. 아, 드롭킥!
뭐 드롭킥이야 이 고릴라 새끼야!
어! 새 무기다. 어?
어.
새 무기!
<laughs> 일로와!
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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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롭킥! 아!
뭐 좋아 뭐야? <laughs>
아, 원래, 아니, 아까, 아까는 스페이스 누르면 올라갔잖아!
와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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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.
고릴라야! 오! 내 거다. 오?
뭐래, 내 거야.
이 뭐야, 방금?
<laughs> 내 거야.
<laughs> 아니, 드롭킥! 아야! 내 거야! 뭐야? 아니, 이거 왜 이따구로 들어?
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무기가 무슨 소용이야? <laughs>
아, 잠깐만, 나 한 번만, 한 번만 올라가 보게 해줘.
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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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안 올라가지? 어씨. 어, 됐다. 어, 어씨!
<laughs>
와, 레전드. 엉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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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금.
하 회전 회오리. 아!
아, 고릴라 무거워서 못하겠어.
<laughs> 잘못했어 안 했어?
죄송해요. 아!
<laughs> 잘못했어 안 했어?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무기 버려버려 그냥.
와, 오케이. 일 대일 맞잖아. 오케이. 어, 버리니까 나 버리 버 맞았잖아.
맞다. 버, 버린다며 버린다며 그지 같은 놈아 버린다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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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
맞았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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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와다다다다. <laughs> 오케이. 오, 뭐야 뭐야 뭐야.
뭐야?
잠깐만 뭐야 이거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이 새끼.
우, 가만히 있다가 이기기. 예, I'm win. 오, 오. 뚜루뽕, 뚜루뽕, 뚜루뽕.
이 새끼 이 새끼야.
오, 오, 와!
<laughs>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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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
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저 몸에 뚜루뽕이, 뚜루뽕이. 싸움 잘하나 봐.
<laughs> 와 자신 있나?
마! 내 성격 모르나 보네.
돌았나? 마 돌았나?
아니야.
그렇지!
왜 못 잡아 이 바보 고양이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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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음. 이 새끼가 돌았나?
돌았나 이거 이거 이
<laughs> 에, 에.
돌았나? 이씨. <laughs>